이 마가복음서는 복음서 중에 제일 먼저 쓰여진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그 수난에 대한 기사가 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기사는 오늘 읽은 대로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8절까지 8절에 불과합니다. 마태복음에는 20절이 나와 있고요. 누가복음에는 53절에 걸쳐서 부활에 대한 기사가 나와 있고요. 요한복음은 56절 두 개의 장으로 부활에 대한 기사가 나와 있는 것에 비하면 아주 짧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 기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9절부터 20절까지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자세히 살펴보면 어떤 사본에는 없다, 또 후기에 첨가되었다, 이런 그런 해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리지널 마가복음에는 1절부터 8절까지 있었고 그 뒤에 나오는 목격담, 이것은 아마 다른 복음서나 또 다른 전승에서 참고해가지고 여기에 삽입되었다 하는 그런 신학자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1절부터 8절까지만 보면 이 여인들의 그 부활에 대한 목격담은 굉장히 오늘날에도 우리가 당했음직한 아주 현실적이고 또 생생한 현장의 이야기를 그대로 있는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죠. 우선 복음서에 나와 있는 모든 부활 기사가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이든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을 때이든지 여인들이든 제자들이든 예수님이 부활할 걸 모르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들은 보면서도 들으면서도 번번이 의심하고 또 믿지 못했다고 하는 이야기들이 이 부활에 대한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요 얘기는 저들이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저들은 기대도 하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또 실제 일어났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믿지 못했는데 그 부활 사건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희들이 오랫동안 구약에서 말씀한 대로 또 예수님이 말씀한 대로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그 부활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부활 사건이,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고 나서야 구약에 말씀했던 것을 깨닫기 시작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들을 상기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부활 신앙이 부활의 역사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부활 사건이, 부활의 역사가 부활 신앙을 만들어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먼저가 아니고 역사적인 사건이 먼저 있었고 그 사건을 믿지 못한 사람도 있었고 깨닫지 못한 사람도 있었지만 결국은 그 역사적인 부활 사건을 통해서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누가 꾸며낸 얘기가 아닙니다. 믿기 때문에 헛것을 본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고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던 사람 여인들도 예수님을 가까이 보셨던 제자들도 처음에는 믿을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놀라운 그런 사건이었다고 하는 것을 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부활의 기록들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여인들은 안식일을 지나자마자 그 다음에 새벽 미명에 그 어둠으로부터 무덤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둠에서 나아가서 결국 빛을 목격하게 되는 거죠. 잠을 자다가 일어나서 대낮을 맞이하는 것처럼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이 여인들이 오늘 이 새벽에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여인들은 나아가면서 서로의 고민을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이 향품은 급하게 이렇게 사서 마련을 했지만은 누가 우리를 위해서 그 무덤에 있는 거대한 돌을 옮겨주려 하고 고민하면서 그곳에 갔습니다. 그들의 기대는 예수님의 시체라도 보고 미처 준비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기 때문에 이제라도 예수님의 그 시체에 향품을 발려드리는 것이 그들의 마지막 기대요 소원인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그들이 기대한 것보다, 그들이 소원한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래요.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위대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능력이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기도를 따라 하나님의 위대한 선물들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항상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이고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놀라운 것들이 주어져요. 누가 우리를 위해서 돌을 굴려주려? 이건 온 인류가 하는 고민과 같아요. 자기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에 맞닥뜨려 가지고 고민하는 겁니다. 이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이 여인들의 힘으로는 그 거대한 돌을 옮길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그 돌에 접근하려면 로마 병정들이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그 돌에 접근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그 돌을 로마법으로 황제의 명령으로 봉인을 해가지고 밧줄로 묶어놨는데 누가 그 로마의 법을 어기고 이 돌을 옮길 수 있겠는가? 예수님의 시체 가는 길도 만만치가 않아요. 삼중 벽이 있는 거예요. 로마 병사가 있죠. 거대한 돌이 있죠. 거기에다가 로마 법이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이 돌을 굴러주려? 이렇게 고민을 했던 겁니다. 제가 고린도에 가보니까 고린도에 종의 모양으로 돼 있는 언덕 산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시지프스의 신화, 그 까뮤가 쓴 그 시지프스의 신화의 그 무대가 된다고 가이드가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 신들이 시지프스한테 형벌을 내리는데 다른 형벌이 아니라 산 아래에서 거대한 돌을 굴려가지고 산 위까지 올려놓는 거예요. 산 위까지 올려놓고 나면 형벌이 끝나는데 거의 산 위에 다다를 때쯤 되면 그 돌이 손에서 벗어나가지고 다시 굴러가지고 산 아래로 떨어지는 거예요. 사력을 다해서 올렸는데 아유, 실수를 했으니 다시 내려와가지고 그걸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꼭대기에 다다를 때 주면 또 다시 손에서 벗어나가지고 떨어지는 겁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걸 계속하면서도 그게 헛된 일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는 그래도 그렇게 고통스럽지가 않았는데, 이 시지프스가 어느 순간에 이건 소용없는 일이야. 백날 해봤자 되지도 않는 일이야. 무의미한 일을 왜 나는 이렇게 반복하고 사나. 그걸 인식하는 순간 형벌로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전부 거기에 비유하는 거죠. 모두 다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의미 없는 삶을 살아가면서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느 순간에 내가 한 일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질문을 할 때 해답이 없기 때문에 더 고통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 같은 사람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세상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향락을 구한 일도, 권력을 구한 일도, 사업을 해서 돈을 모은 일도, 지혜를 구했던 모든 일도 결국 해 아래서 너무나 헛되구나. 이종훈이라는 사람 기억하실 겁니다. 이종훈 교수가 법사였다가 그 사람이 텔레비전에서 제가 설교하는 걸 보고 회심을 해서 그렇게 기독교를 반대하고 대적했던 사람이 이제는 전도를 하고 기독교를 옹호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는데, 그 이종훈 교수가 여기 와서 그런 간증을 했잖아요. 자기가 아무리 도를 닦아도, 아무리 법철학을 공부를 해봐도, 사람들이 좋다는 거 다 해봐도 이 마음에 있는 공허함을 채울 수가 없었다. 왜 내 마음은 채워지지 않는가? 왜 나는 여전히 공허한가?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공간이 있습니다. 파스칼은 그것을 God-shaped vacuum, 하나님 모양의 공간이라고 그랬어요. 그 하나님 모양의 그 그릇이 비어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으로 그 하나님의 자리를 채울 수가 없어요. 돈을 많이 벌어서 잠시 잠깐 채울 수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지만 조금 지나보면 그것도 채우지를 못해요. 권력을 가져서 잠시 잠깐 그걸 채워줄 수 있는 것 같았지만은 조금 지나보면 그것이 아니에요. 향락을 누리면서 잠시 잠깐 그것이 채워줄 줄 알았지만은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리는 하나님을 모실 때에만 채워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들은 다 무의미한 거예요. 돌을 굴러 올렸는데 다시 떨어지고, 다시 굴려 올렸는데 또 떨어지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무의미 속의 돌을 누가 옮겨주겠는가? 사실 부활절 날 이 여인들이 목격한 것은 그 돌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옮겼다는 사실이에요. 그 무덤을 막고 있는, 우리와 예수님과의 사이를 막고 있는 그 거대한 돌을 예수님을 위해서 옮긴 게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 돌을 옮기지 않고도 무덤에서 나오실 수가 있어요. 그 무덤에 있는 거대한 돌을 옮기신 이유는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들어가서 그 무덤이 비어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라고 우리 앞에 그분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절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마다 그 돌이 굴러지는 체험들을 합니다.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면서도 끊임없이 예수님을, 자신을 부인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리고 자기 살기 위해서 도망갔던 이 부인의 돌, 이 비겁한 돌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순간 그 돌이 굴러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변화돼서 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다가 순교하는 순간까지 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도마의 그 의심의 돌이 굴러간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데도 자기 혼자 똑똑해가지고 내가 확인하지 않고서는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 했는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의심의 돌이 굴러가고 도마는 인도까지, 또 저쪽 우리나라 남쪽에 옛날 가야 유적지에 가보면요, 도마가 거기까지 왔다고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 부활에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 의심 많았던 도마가 부활의 증인이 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 죽이던 바울, 그의 미움의 돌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순간 굴러가고 그는 주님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한 바울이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실패와 또 낙심했던 이 제자들의 돌도 부활하신 주님을 그 도상에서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떡을 떼어줄 때 그 모든 실패의 돌이 굴러가고 다시 그들의 발걸음을 돌려가지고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고 부활하신 주님과 더불어 승리의 삶을 살게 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부활절에는 우리를 짓누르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서 굴려주셔요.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통해서 여러분의 모든 질병이 다 굴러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다 굴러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경영하고 여러분이 힘쓰는 모든 일이 주 안에서 막힌 담이 없이 이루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은 어제 제가 문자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만 성금요일과 부활절 사이를 살고 있어요. 우리는 토요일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성금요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온 인류가 해결할 수 없었던 가장 중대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어떤 지식으로도 과학으로도 물질로도 권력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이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해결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금요일은 Good Friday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Good Friday예요. 좋은 금요일이에요. 왜? 우리가 죄에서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데 아직 그러나 부활절, 부활의 날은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았어요. 물론 원래부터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다 부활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우리는 부활을 하지 못했어요. 장차 우리가 부활할 거예요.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을 제일 먼저 첫 열매로서 보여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오늘 부활절에는 우리 인류가 해결할 수 없었던 두 번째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해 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죽음으로 인생은 끝났다. 마치 그 돌무덤의 문처럼 period, 마침표로 죽음으로 끝났다고 해놨던 것을 이 부활절에 그 돌이 굴러감으로써 그 마침표를 쉼표로 바꾸고 더 차원이 다른 놀라운 새로운 생명이 우리 앞에 전개되는 것을 이 부활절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장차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은 아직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이 여인들에게 천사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 눈을 들어보니까 <clears throat> 돌이 굴려졌는데 돌이 심히 크다고 했는데 흰옷을 입은 청년이 <clears throat> 무덤에서 이 얘기를 해줍니다. 놀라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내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예수님을 이 무덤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이 예루살렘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은 사역을 처음 시작했던 그 갈릴리에서 뵙게 될 것이다. 너희들의 실제 삶의 현장이었던 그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여기 여인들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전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마가복음 16장은 마치 도돌이표를 하는 것과 같아요. 다시 돌아서 마가복음 1장으로 돌아가는 거죠. 거기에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할 때에 그 갈릴리에서부터 다시 사역을 짚어보라는 거예요. 이전에 예수님을 봤을 때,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때, 예수님이 이적을 행했을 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했을 때 잘 이해하지 못하고 알아듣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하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다시 되짚어서 그 갈릴리에서 이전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살펴보게 되면은 그 일에 대한 의미가 떠오르게 될 것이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될 것이고, 예수님이 행했던 이적에 담겨있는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이들은 구약에 말씀하셨던 말씀들이 선지자들의 이야기가 이해가 되기 시작했고, 예수님이 이전에 말씀하셨던 그 이야기의 의미를 깨닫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갈릴리의 삶은 똑같은 갈릴리의 삶이 아니라 부활을 경험한 사람의 갈릴리의 삶은 차원이 달라진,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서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새로운 인생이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참된 제자가 되고 그때 비로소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아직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의 삶을 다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정생활을 다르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대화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의 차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삶이에요. 오늘 우리는 성금요일과 부활주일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성금요일을 거쳐서 부활을 하셨고, 우리는 이 성금요일을 통해서 토요일에 살고 있으면서 이 부활절을 내다보고 부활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신앙으로 여러분의 삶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주의 능력과 부활의 권세로 능히 담당해 나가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